자, 안녕하세요, 똘입니다. 원래는 구십팔을 준비했었는데 댓글에서 공이를 해달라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공입니다. 어둠의 세계 최고의 작품 유리와 친구들을 존재할 수 있게 만들어준 유리입니다. 커뮤니티 실루엣으로 사용했던 구십팔 이미지라서 어쩔 수 없이 영상에도 첨부했습니다. 사실 국내에서 공이보다 구십팔을 더 많이 해서 구십팔을 준비했던 건데 구십팔 유리는 다음에 올릴 세이브 영상으로 보관해야겠습니다. 공이 유리는 사실상 무상성에 가까운 캐릭터로 거의 다 접해버리는 캐릭터인데요. 사실 제목은 유리와 친구들인데 유리가 등장하는 작품은 굉장히 적습니다. 마치 홍철 없는 홍철팀 마냥 유리 없는 유리와 친구들이죠. 그럼 이천이의 무상성 강캐 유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돌아버린 성능을 지니고 있는 원거리 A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발동이 빠르고 다른 캐릭터들은 기본기가 하향먹은 반면에 유리의 hitbox는 이천이에서 거의 최상급에 속합니다. 리치가 어마어마하게 길면서 판정까지 다 가진 케이스입니다. 원거리 A의 또 다른 장점은 캔슬 타이밍입니다. 남들 다 쓰는 캔슬이 왜 장점이 되냐면 원거리 A 히트 후 회복이 십삼 프레임인데 십삼 프레임 동안 캔슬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짤짤이 콤보를 넣는 것도 캔슬 타이밍이 넉넉해서 손이 전혀 바쁘지 않습니다. 다른 캐릭터들 대비 짤짤이 난이도가 낮습니다. 추가로 구석에 상대를 가뒀을 때 원거리 A도 꽤 쓸만합니다. 상대가 뭘 하려고 움직이면 A에 툭툭 걸리게 됩니다. 나쁘지는 않은데 굳이 쓸 필요는 없는 근접 A입니다. 근접 기본기 중에서 C와 동일한 발동 프레임으로 유리의 근접 중 가장 빠릅니다. 하지만 hitbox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앉은 키가 작은 친구들은 맞지 않는 하자가 있습니다. 연타가 가능하긴 한데 은근히 콤보 드랍이 날 가능성도 있는 기본기라서 굳이 근접에서 A를 써줘야 할 이유는 찾기가 힘든 편입니다. 빠른 발동 프레임을 원한다면 차라리 근접 C를 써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 콤보용으로 원거리 A도 나쁘지 않지만 안정적인 건 역시 앉아 A입니다. 하지만 딱 콤보용 기본기로 판정 자체는 큐레기급의 쓰레기 hitbox입니다. 그러니까 이걸로는 뭐 견제하겠다 같은 생각은 아예 버리는 게 속편합니다. 유리에 서서 A는 기본적으로 공격 판정의 고도가 높아서 앉은 키가 낮으면 안 맞습니다. 하지만 서서 A 대신 앉아 A를 사용한다면 이런 사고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콤보 중 서서 A를 넣는 게 더 어려울 겁니다. 이렇게 하단 간단하게 털어주고 앉아 A만 넣어주면 됩니다. 하단만 털어줘도 꽤 괜찮은 수준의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강캐의 상징과 유리의 친구들 찐 주인공답게 원거리 B는 거근킥입니다. 진짜 거근킥 모션들 대부분이 hitbox가 아주 예술인데 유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은근히 견제용으로도 우수하고 상대의 소점프를 미리 끊을 때도 성능이 아주 확실합니다. 발동 프레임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거의 누르자마자 친다고 보면 됩니다.
유리의 근접 B는 하단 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기본기들처럼 발동이 빠르지만 깔아두기 정도가 아니면 굳이 쓸 이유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콤보용으로 쓰기에는 근접 B 이후 다른 기본기는 연결이 불가능하고 오직 기술 캔슬만 가능하고 콤보 시동기로 쓰기에는 앉아 B보다 일 프레임 느립니다. 그리고 사실 콤보 중간에 섞는 것도 근접 인식이 짧아서 원거리 B가 나가기 때문에 콤보 연결용으로는 A 계열이 훨씬 낫습니다. 유리의 밥줄 기본기 앉아 B입니다. 근접 B보다 일 프레임 빠르고 웬만한 기본기보다도 빠릅니다. 은근히 많이 때릴 수도 있고 다른 기술 캔슬이 가능한 기본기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데미지가 쏠쏠하기 때문에 아껴 쓸 이유가 없습니다. 이상하게 상당히 빠른 발동을 가진 원거리 C입니다. 이게 얼마나 빠르냐면 원거리 B와 동일한 발동 프레임을 지닙니다. 그래서 원거리 C는 원거리 B와 섞어서 상대를 구석에 가뒀을 때 꽤 쓸만합니다. 하지만 어차피 히트에도 캔슬이 불가능하고 리치도 원거리 B보다 짧은 데다가 hitbox도 사실 썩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큰 데미지를 원하는 게 아니라면 그냥 원거리 B만 사용해도 잃을 게 없는 기본기입니다. 원거리 B 대비 장점은 공격 유지 프레임이 사 프레임 더 긴 정도입니다. 근접 A와 더불어 상당히 빠른 발동 프레임을 지니고 있는 근접 C입니다. 근접 B를 얘기할 때 차라리 근접 C를 쓰겠다고 했던 이유가 이겁니다. 하지만 근접 C의 경우 상대가 가드했을 때 경직이 너무 늦게 풀리는 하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근접 C만 가드시키고 아무것도 안하면 기본기인데도 delay catch를 당합니다. 상대가 가드했을 때는 꼭 장풍을 캔슬해서 넣어주도록 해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근접 C보다 경직이 훨씬 줄어들면서 비슷하게 뛸 수 있습니다. 추가로 장풍은 콤보로 이어지는 게 어렵지만 캔슬로 장풍을 사용하게 되면 프레임 트랩형 콤보로 상대가 개기다가 맞게 될 수도 있습니다. 히트 콤보로 이어주고 싶다면 다른 기술을 사용하면 됩니다. 하지만 딱 일 히트인데 점프 공격을 통한 게 아니라면 히트 확인이 어렵습니다. 유리가 가진 기본기 중에서 가장 빠른 발동 프레임을 지닌 앉아 C입니다. 켜나 이오리의 근접 C와 동일한 발동 프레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빠르고 어퍼 형태의 공격이라서 대공 능력도 수행할 수 있을 것 같지만 hitbox가 쿄레기급 쓰레기라서 대공을 수행하기에는 부족합니다. 상대가 완전 근접해서 점프를 해줘야 그나마 비길 수 있을 정도입니다. 발동이 워낙 빨라서 약기본기에서 앉아 C로 연결도 가능합니다. 다만 난이도가 꽤 높은 편이고 다른 하단 콤보들의 데미지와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멋쟁이 콤보가 아니라면 굳이 쓸 이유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판정 자체는 이천이에서 평범함보다 조금 좋은 수준의 유리의 원거리 D입니다. 유리가 가진 기본기 중에서 리치가 가장 좋은 대신에 발동이 꽤 늦습니다. 판정이 상대를 잡아먹을 정도는 아니라서 가끔 찔러주는 용도로는 효과를 봅니다. 딱 견제용으로 가끔 찔러주는 거지 주력으로 쓰려다간 뚝배기 터집니다.
유리의 주력 기본기 근접 D입니다. 발동이 근접 C보다 일 프레임 느리지만 근접 C보다 훨씬 이득 프레임이 좋습니다. 근접 C를 단독으로 가드시켰을 때는 압도적으로 유리가 느렸지만 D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실수로 캔슬을 못했더라도 delay catch를 당할 일이 없습니다. 추가로 근접 D도 근접 C처럼 프레임 트랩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개기면 바로 장풍 싸대기 맞는 겁니다. 근접 D는 여러가지 특수기와도 궁합이 좋습니다. 이게 좋은 이유는 근접 D는 가드를 시키더라도 경직이 빨리 풀리기 때문에 근접 D 이후 콤보가 아닌 시간차를 두고 하단 혹은 중단 특수기를 단독으로 넣기 때문입니다. 시간차 특수기에 이어서 싸대기도 사용하면 이게 대신지 분간도 못하고 상대가 빠르게 끊어주는 게 아니면 굴욕적인 기술까지 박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구석의 상대를 몰아버리면 진짜 유리 마음대로 심리전을 거는 겁니다. 돌아버린 성능을 지니고 있는 고성능 기본기 안자 D입니다. 다운시키는 기본기 치고 발동이 굉장히 빠르고 리치도 상당히 긴 편이고 가장 인상적인 것은 역시 hitbox에서 피격 판정의 크기입니다. 상당히 고성능인 야시로의 안자 D도 유리의 안자 D와 판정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정신 나갈 정도의 피격 박스의 축소화로 진짜 남용해도 되는 기본기가 됐습니다. 가드시에 마이너스 팔 프레임이라서 조금 위험할 수도 있지만 프레임 트랩 역시 가능합니다. 또한 골 때리는 특수기 러시 역시 가능합니다. 엉덩이 들어올까 서면 하단을 맞고 하단 또 들어올 것 같은데 엉덩이가 들어옵니다. 일반 필드에서 상대가 넘어졌을 때는 상풍을 모아서 깔아두기로 던질 수도 있습니다. 상대의 낙범 유무와는 상관없이 다 깔리니까 상대를 몰아세울 때 좋은 패턴입니다. 진짜 평범한 점프 A입니다. 그냥 평범하게 쓸 수 있지만 다른 것들이 워낙 좋아서 쓸 이유도 없고 하자로는 점프 A로 공격 시 하단이 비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 털기 장인 캐릭터들을 만나면 사실상 봉인해야 하는 기본기이기도 합니다. 점프 A 한번 했다고 지금 예시처럼 과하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미쳐버린 발동 속도를 지닌 점프 B입니다. Hitbox만 보면 러시용으로도 손색 없을 정도로 상당히 우수하지만 사실 가장 많이 쓰이는 용도는 올라 중단입니다. 상대를 다운시키고 나서 피니시용으로 깔아둘 수도 있고 올라 중단을 의식한 상대가 서서 가드를 선택할 수도 있으니 역으로 바로 하단을 털어버릴 수도 있게 상대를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러시용으로도 쓸 수 있지만 공대공으로 쓰는 게 훨씬 나은 점프 C입니다. 발동 프레임이 점프 A와 동일해서 급하게 꺼낼 때도 빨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판정도 상당히 좋은 편이라서 공중전의 제왕들을 만나는 게 아니면 쓸만합니다. 골 때리는 또 다른 공대공용 기본기 수직 점프 C입니다. 마치 안자 D와 같은 느낌의 hitbox로 피격 박스가 상당히 뒤로 빠져 있습니다. 러시에 특화된 점프 D입니다. 그냥 다른 캐릭터들의 러시 특화형 기본기와 비교해서 특출난 건 없습니다.
공격 판정의 가로가 워낙 길어서 대충 때려도 역가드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돌아버린 성능을 가지고 있는 수직 점프 D입니다. 최번개처럼 미친듯한 점프 높이가 아니라면 엄청난 효율을 보여주는 돌아버린 기본기입니다. 판정이 얼마나 좋냐면 장거한의 점프 씨디도 무참히 박살내버리는 성능입니다. hitbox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본기입니다. 유리의 승용 공화는 약과 강의 사용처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약은 발동 시 제자리에서 바로 올라가고 강은 조금 달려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약으로 사용하면 파생기 더블을 쓸 수 없다는 점도 차이가 납니다. 오직 강으로만 가능합니다. 하단 털기로는 약공화를 썼을 경우 콤보로 이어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콤보로는 가능하면 강으로 써주는 게 안전합니다. 약은 대공용인데 발동 시 전신무적 판정이 잠깐 붙습니다. 하지만 성능은 솔직히 구려서 하단까지 잡는 점프 기본기에는 털릴 수 있습니다. 강으로 쓰면 전신무적은 아니고 하단에만 피격 판정이 남습니다. 그리고 잠시 달리는 모션일 때 피격 판정이 되살아나면서 대공용으로는 영 아닙니다. 타이밍이 아예 어긋날 경우에는 상대가 가드를 해버리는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타쿠마가 아닌 스트리트 파이터의 아쿠마의 혈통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유리의 공중장풍 내황권입니다. 약으로 사용하는 게 강으로 사용하는 것보다 조금 더 멀리 나갑니다. 보통 도망갈 때 쓸 수 있는데 이게 은근히 상대방을 빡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보통 장풍이라면 당연히 평범한 가드로도 충분히 막을 수도 있지만 이 기술은 떨어지는 장풍의 위치에 따라 하단 판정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냥 막 써제끼는 건 상대가 읽으면 위험하니까 지양하고 도망갈 때가 베스트입니다. 다들 점프로 따라가다가 격추당해본 경험이 있으실 텐데 상당히 빡칩니다. 화면 끝과 끝에서 점프하자마자 약으로 써주면 딱 발밑에 맞게 됩니다. 이런 걸 여러 번 씹어주게 되면 상대가 하단 가드를 할 수도 있는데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일반 기본기로 때려주도록 합시다. 비연봉황각입니다. 단독으로 쓰기에는 좀 그렇고 보통 슈퍼 캔슬에서 이어주는 편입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데미지가 상당히 아쉬운 기술이라서 기가 아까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콤보의 마무리로는 안성맞춤으로 기본적인 모두 콤보로도 빅 데미지를 뽑습니다. 방어력이 좋은 장거한도 체력이 저렇게 탈탈 털려버립니다. 다음은 맥스 필살기 심초퍼입니다. 이전 넘버링에서도 돌아버린 데미지를 보였는데 여기서도 상당히 강합니다. 비록 모드를 켜야 발동할 수 있는 기술이라서 자주 쓸 수는 없지만 모드가 켜진 상태라면 하단 털기도 가능하니 노려볼만 합니다. 모드 콤보의 마무리로 사용할 경우 봉황각보다 아주 조금 데미지가 더 나옵니다. 똑같은 기를 소모하는 패턴이라서 위치와 선호도에 따라 알아서 사용하세요. 맥스투 봉황각입니다. 발동 시 날아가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데미지도 화끈하게 뽑아줍니다.
그래서 생으로 히트시키기는 어렵고 콤보 마무리로 사용하는데 가장 쉽게 넣는 방법은 특수기로 강제로 상대를 올린 다음 발동시키는 겁니다. 정말 간단한 콤보인데도 튼튼한 장관이 많이 아파합니다. 모두 콤보로 때려버리면 가장 튼튼한 장관마저 절명시켜버립니다. 중간 호환권에 이은 기본 경결에 조금 빡센데 이것만 성공하면 되는 겁니다. 이상 지금까지 또리였습니다. 유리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상당히 강한 캐릭터로 기가 없을 때는 견제 위주로 깨작깨작 거리다가 기가 어느 정도 모였을 때는 죽창질도 가능한 캐릭터입니다. 전체적인 기본기들의 성능이 워낙 좋고 심리전에 효과적인 특수기까지 가진 걸 보면 이건 더 이상 타쿠마의 딸이 아니라 고우키의 딸이 맞는 것 같습니다.